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상섭의 해피가요충전소. 자, 오늘 또 여러분과 함께 부를 노래는요, 최근에 아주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곡이죠. 사실은 작년도에 땡벌로 유명하신 강진 선배님께서 발표하셨던 노래인데, 올 봄에 정말 전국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얻었던 미스터 트롯의 2등을 차지했던 영탁 씨가 리메이크를 해서 또 더 많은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노래죠. 막걸리 한 잔. 이 막걸리 한 잔이라는 노래는요, 사실은 그동안에 나온 노래들 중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사모곡들은 사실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이 막걸리 한 잔은 아마 가사 내용을 보면 3대가 거쳐서 나와요. 돌아가신 아버지, 그리고 지금이 내가 벌써 아버지가 된 나, 그리고 나의 아들, 돌아가신 분께는 손자가 되겠죠. 이렇게 3대가 아마 뭐 제사를 지냈는지 아니면 무슨 뭐 기일 뭐 이런 때에 뭐 이 돌아가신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손자를 보면서 아버지께 넋두리식으로 지금의 아버지가 된 그 자식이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그런 내용의 가사예요. 그러면서 아버지를 떠올리는 그런 사부곡의 대표적인 노래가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에 그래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자, 이 노래는 또 우연히 이 성남시 연예협회 작곡분과의 제 또 바로 밑에 후배입니다. 유선우 씨가 작사 작곡을 해서 또 아주 더 의미가 있는 그런 곡이 아닌가 싶어요. 예, 유선우 씨는 그동안에 황진이 씨의 노래 또 여러 곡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대표적인 성남 출신의 가수 손빈 선배의 노래도 또 그물이라는 노래도 또 했고요. 최근에 또 유지나 씨 노래도 그 유선우 씨가 작사 작곡을 한 아주 좀 앞으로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작사 작곡가의 그런 작품이기도 합니다. 자, 강진 씨 버전이 있고 또 말씀드린 대로 영탁 씨 버전이 있는데, 사실 저는 강진 씨 노래를 워낙 먼저 또 들었고 그 노래를 불렀기 때문에 사실 개인적으로는 강진 씨 버전이 더 편하고 좋아요. 근데 요즘 분들은 또 막걸리 한 잔이라는 노래를 강진 씨 버전으로 사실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또 없을 수도 있어요. 그 미스터 트롯이라는 드라마를 그 경쟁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영탁 씨 버전의 막걸리 한 잔을 처음으로 듣고 이 노래를 좋아하시게 된 분들도 상당수 있기 때문에 어떤 게 좋다 뭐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없지만, 저는 오리지널 강진 씨 버전으로 막걸리 한 잔을 여러분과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막걸리 한 잔, 온 동네 소문났던 총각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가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입만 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었어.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가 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입만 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이 노래가 리듬이 펑키 디스코예요. 예, 펑키 디스코 트로트죠. 예, 그러니까 탁탁탁탁탁 튀기면서 노래를 해야 되고 그 마디마디의 강약 조절을 좀 해야 되는 그런 노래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지 않으면 루즈해지죠, 노래가. 그러면서 좀 사연은 슬프지만 박자는 굉장히 펑키하고 디스코 같고 달려가는 듯한 노래예요. 예, 그게 어떻게 보면 슬픈데 슬픔을 너무 슬프게 하는 것보다는 리듬을 줘서 슬프지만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하는 그런 노래가 아닌가 싶어요. 아, 유선우 씨가 기대가 되는 게, 예, 이 친구가 작사 작곡하는 노래가 진정성이 있고, 그리고 또 일단은 가사가 좋아요. 테크닉이 좀 많이 들어가는 노래예요. 이 노래가 고음도 쭉 올라가지만 나름대로 좀 삭혀주는 그런 부분도 있어야 되고, 예, 뭐 정말 뭐 이 발효시키는 그 막걸리처럼 좀 농익으면서도 뭔가 이렇게 좀 가슴을 후벼파는 그런 노래 전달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래서 이 노래는 아마추어 분들이 노래를 부르실 때는 지금은 원키인 E 마이너 키로 제가 불러드렸지만 일반 분들은 한 하나나 두 개 정도 낮춰서 E 플랫 마이너나 D 마이너 정도로 노래를 부르시면 아마 편하게 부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래를 여러 번 들어보시고 불러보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박자 맞추기가 조금 힘들어요. 이 막걸리 한 잔은. 자, 여러분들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노래 막 끝나고 이렇게 사연과 이렇게 곡 나름대로의 해석과 이런 느낌을 전달해 드리려니까 숨이 차요. 원빵으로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노래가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제가 흥분이 됐어요. 예, 그래서 어쨌든 저도 또 아주 좋아하는 노래, 강진 선배님의 막걸리 한 잔, 또 영탁 씨 버전의 막걸리 한 잔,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다음에는 나에게 그대만이라는 노래를 해드릴 건데요. 예, 그때까지 여러분들 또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찾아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